자, 다음 필수예제 십이 번입니다. 필수예제 십이 번. 어, 선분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이고요. 제가 이거는 여러분의 조건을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던 게, 첫 번째 수직 조건이 들어옵니다. 아, 기울기 조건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수업 시간에. 그다음 두 번째 중점 조건이라는 게 들어간다 그랬죠. 그죠? 어, 저 얘기는 이러합니다. 지금 두 점이 있죠. 두 점이 있는데 두 점을 한번 정확히 그려보실 거면은 한번 그려보는 것도 조, 좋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. 제가 일단. 자, 어떻게 됐냐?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었습니다. 마이너스 일 콤마 삼. 여기 있겠죠. 그죠? A점이 있습니다. 자, B점인데 삼 마이너스 오에 있다네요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사, 오. 여기요. 여기 어딘가에 어, B점 자, 삼 마이너스 오가 존재를 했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은 얘네 둘을 이은 선분 에이비의 수직이등분선이 뭐냐 이렇게 물었죠. 근데 요거를 얻어내야 되는데 이 얻어낸 거에서 요것도 좀 잘 보셔야 됩니다. 자, 일반형 형태고 x 앞에 계수를 일로 잡았습니다. 여러분이 이제 요거를 볼 수 있어야 되겠고, 자, 그럼 이렇게 풀어볼게요. 자, 일단은 A점과 B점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는데 수직 이등분선이라 그랬죠. 그럼 여기 이제 문제 지금 여기 여기 표시된 거 보게 되면 수직 이등분선이 뭐냐? 어, 이 두 선분을 이등분을 하긴 하겠는데 이등분 어떻게 수직으로 한다 이런 뜻이죠. 그죠? 이게 수직 이등분선의 의미입니다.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기울기 조건으로서 수직인 게 들어온다 그랬죠. 그죠? 이게 왜 그러냐? 이 녀석 기울기랑 이 녀석 기울기가 서로 수직이죠? 그럼 수직이란 얘기는 뭡니까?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죠. 그죠? 자, 그래서 어, 요거는 에이비라는 이 선분과 수직 관계 있죠. 때문에 자, 여러분들은 이 기울기 조건을 이용해서 내가 구하려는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쳤다면 그 에이비와 수직이니까 에이비의 기울기 있죠. 에이비의 기울기와 이 m 값을 곱하면 자, 마이너스 일이 나왔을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요걸 찾는 거죠. 그, 자, 그러면 이제 에이비의 기울기를 한번 재봅시다. 기울기는 이제 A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라 그랬고, 자, B 점 삼 콤마 마이너스 오라 그랬죠. 자, 둘을 뺄 거고, x좌표끼리 뺀 게 분모죠. 마이너스 사분의, 자, y좌표끼리 뺀 게 분자입니다. 팔이죠. 자, 그러면은, 어, 마이너스 이라는 기울기가 나왔네요. 그죠? 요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죠. 자, 그럼 얘랑 누구랑 m이랑 곱했을 때, 자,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므로, 자, m값 이분의 일이라는 게 구해집니다. 자, 요걸 알게 됐고요. 그래서 내가 이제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란 걸 알았죠.
자, 그 다음에 중점 조건을 이용해서 우리가 뭘 구할 거냐면은 지나는 점이 나오는 거죠. 그죠? 요게 지나는 한 점이 나오게 만드는 거죠. 자, 그래서 한번 봅시다. 자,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 지나는 한 점은 두 점, 두 점 A와 B의 중간이었겠죠. 그죠? A와 B의 중간이면은 중점 구할 때는 두 개의 좌표를 더한 다음에 평균을 구하면 된다 그랬죠. X좌표 두 개를 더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. 여기다 이제 이 나누면 되죠. 그죠? Y좌표 두 개를 더하겠습니다. 자, 삼 마이너스 오, 그 다음에 이 나누면 되죠. 그죠? 요게 이제 중점이죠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됐냐면은, 자, 일이 됐겠고요. 자, 이 녀석은 마이너스 이니까, 자, 마이너스 일이 됐겠죠. 그럼 이제 일, 마이너스 일이 뭡니까? 이게 지나는 한 점이 돼서, 자, 이 점이 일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 거죠. 자, 그러면, 자, 우리가 구한 거 가지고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자, 지나는 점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, 자, 식은 어떻게 됐겠냐면, y 빼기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x 빼기 일이 됐겠고, 자, 기울기는 이분의 일이었죠? 이분의 일 여기다 곱하고 같다 라고 잡아주면 정답이 된다 그랬죠. 그죠? 자, 근데 마지막까지 좀 보셔야 되는 게, 지금 여기는 일반형으로 정리를 해놨죠. 그 일반형에 맞춰야지 A값과 B값이 얻어집니다. 그래서 마저 끝까지 해볼게요. 자, 그럼 이 녀석 정리를 한번 해봤더니, 자, y 플러스 일이 되었고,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일에다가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일이 되었는데, 쉽게 정리하려고 제가 양변에다 이를 곱할게요. 자, 그럼 얘는 약분이 됐겠고, 이건 이와이 플러스 이가 됐죠. 자, 이쪽은 x 마이너스 일이 됐네요. 그죠? 자, 근데 문제상 보니까, 자, 일반형으로 정리되는데 x 앞에 일, 계수 일 보이죠? 그죠? 요걸 맞춰야 되니까 얘들 전부 다 넘기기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영이라고 하는 건 x 마이너스 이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됐죠. 그죠? 자, 그럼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이제 똑같다 이렇게 된 거죠. 마지막에 최종 형태는 얘랑 얘랑 비교하시면 되겠죠. 그죠? 이렇게 둘이 비교. 자, 둘이 비교를 해보시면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. B 값은 마이너스 삼이겠죠. 그죠? 자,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고, 뭐 둘이 곱하면 정답은 육이 됐겠네요.